삼촌 여기 봐.
우와 우와. 인사 바이 바이.
우와, 맛있겠다.
와. 아, 딸 낳고 싶어.
여기 앉아.
아, 딸 낳고 싶어.
그래서 지금 이 되게 이쁜 모습.
야, 이쁜.
오. 모델이? 아니, 내 머리가 이래가지고.
야, 뒤에 현재는 5월 2일 4시 24분.
내려갑니다.
잘 살지.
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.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십시오.
맞아, 우와.
지금
와, 이런 진짜 이 시간에.
약 좌회전입니다.
사람들은 다 자고 있어요. 왜 우리
다들 good night.
그렇지.
고라니 조심해야 되는데. 아, 참, 잠자겠지, 그냥. 뭐야, 이게?
조명 아니야?
조명을 왜 저렇게.
그니까.
조명을 이렇게.
조명할 리가 없네.
저희 낚시에 가고 있습니다.
아, 피곤해.
다들 화이팅!
화이팅!
여러분, 친구가 열심히 운전해준
말이나 똑바로 해줄래요?
덕분에 1시간 15분 먼저 도착했어요. 그 말인즉슨 1시간 15분 먼저 더 잘 수 있었는데
아, 너무?
1시간 15분이면은
지금 일어나도 됐었네.
낚시 채비는 편대채비예요.
네.
편대채비로 인당 10개씩 한 30개 정도 가져가시고요.
네.
추는 한 20개 정도. 그리고 면장갑은 있으세요?
없어요, 없어요.
없어요.
라면에 넣으면 되겠다.
아, 장갑은 제가 그냥 서비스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멀미약은 필요하신가요?
네.
짠.
아이고, 선크림을 넣는디. 하시는 거예요? 네. 아. <laughs> 어제 잘 나올 겁니다. 알려주실 거예요.
아, 네.
아.
감사합니다.
아씨, 너무 많이 남았네?
<laughs>
야, 근데 어죽 먹고 싶다. 이 상태로 그대로 어죽.
한 번만 더 해봐. 여러분, 도착했어요. 태안항 방포 항에
도착을
했습니다.
자, 한 명씩 각오를 말할까요? 하영민.
저는 오늘 이 미꾸라지로 추어탕 먹겠습니다.
어디요?
여기요.
그걸 잡을 수는 있나요?
아니요, 미꾸라지 지호가 잡아준 걸.
만질 수 있어요?
저 오늘 50마리 갑니다.
50마리?
50마리.
전 오늘 라면 먹으러 왔어요.
<laughs> 목적이 확실하네. <laughs>
전기장만 틀고 잔다면서요.
<laughs>
<laughs> 7만 원짜리. 7만 원짜리 숙박시설이에요?
두 분 다 머리 왜 그래요?
차라리 저기 가세요. 저기 가세요.
좋지 않아서. 날이 적당히 좋아서. 맞지? 뉴 저거다.
저거야?
뉴 보경호.
양호.
맞는 거 같은데?
맞는데?
응.
저거다.
당연하지.
우와.
아, 여기 번호가 있네.
어?
번호가 있어.
아, 그래? 몇 번인데?
우리 맨 안쪽 가볼까 한번? 아, 뭐하러 닦아 어차피.
벤씨 기분이 어때요?
빨리 가고 싶어요.
어딜요?
집에요.
<laughs> 저도요.
아, 저 오늘 라면 먹고 싶어요.
아, 라면 주는 거 맞아?
파이팅. 어?
라면 주는 거 맞아?
어. 아, 벌써 힘들어. 걸어서
아, 이렇게 되면 끝난 거예요?
이 상태. 입니다.
날이 흐리긴 한데 파도가 안 치고.
여러분, 저희는 이제 다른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.
저 머리 왜 이러죠? <laughs>
준비를 하고요. 신호가 나기까지 준비를 합니다. 촬영만. 어?
시간이 없어.
생각보다 시간이 없고 빨리빨리 이걸 내려야 돼요. 그래서 뭔가 힘든 것 같아.
찍어, 빨리 찍어.
어, 찍었어. 찍고 있어. 빨리 빨리. <laughs> 아니, 올려. 너 이러고 그냥 추만 올라. 오! 야! 오! <laughs>
사이가 질문을 나갔어.
대박, 이거 뭐야, 근데?
우럭 같은 거.
오!
아, 이거 꽉 차겠네.
에?
이거 바켓스 너무 작은 거 아니냐?
<laughs>
<laughs> 바켓스 너무 작은 거 아니야?
제 거 써요.
애들이 비좁대.
박스 2개 더 있어요. <laughs> 세상에서 제일 바빠. 하는 거 제일 없는. <laughs> 여러분, 세상에서 제일 바쁜 제 친구 좀 보세요.
아, 한 마리만 잡고 싶다. 하나만 잡고 싶다.
방금 한 마리 잡았는데 너무 신나고 재밌어요. 이 손맛을 못 보는 사람들에겐 뭐.
낚시.
뭐라고?
낚시. 너란.
<laughs>
<laughs>
잡아.
아, 어떻게 잡아? 네.
<laughs>
나 원래. 소감 한마디 해보시죠.
아, 오, 이 정도야 뭐.
소감,
이 정도야 뭐.
껌인가요? 이렇게 지우는 아시겠습니다. 이거
나 근데 왜 나오라고 한 거야?
보여줘야 네가 믿지. 야, 보여줘야 네가 믿지. 머리 잡은 지호는 웁니다.
두 마리야.
그걸 어떻게 하면 돼, 이제?
오케이.
이제.
아, 진짜 많이 잡았다.
와.
이거 봐. 와. 몇 마리?
20마리.
황영민, 몇 마리?
6마리.
장지호, 7마리! 예!
오늘 이후로 낚시는 없습니다.
저희가 잡은 회입니다.
이거 뭐야? 이거?
와, 소주.
삼촌 얼굴 잘생겼어요?
보고 있어요.
이렇게 드라이를, 난 드라이를 잘 못하는 것 같아.
있어서 좋다.
짠!
짠. 감사합니다.
맥주파. 진짜 맥주파예요. 두목.
니네 오늘은 새벽까지 술 먹어야 되는 날이야. 나 오늘 마지막인 거 알지? 나 야근이야.
네 약은 1년에 6번 있잖아. <laughs> 그거 엄청 중요한 일처럼 입대냐?
나 야근
다 탔습니다.
근데 나는 원래 타는 것도 잘 타더라.
다시 사진 찍어줘.
재진이가 피부가 좀 아니야.
근데? 그치?
와우.
야, 이거.
그래도 밥 먹을 사람 퍼줄게.
마지막인데.
안 가고 싶으면 어떻게 돼?
아 진짜 안 돼. 나 진짜 나 진짜 울 거야 진짜.
<laughs>
야, 이거 하나 먹어.
그럼 눈물의 브이로그 찍으면 안 돼?
안 싫어.
<laughs>
왜 울으라고?
이걸로 우는 거라고 해.
안 찍어줄 거예요.
네.
도장까지 찍어요?
<laughs>
<laughs>
잘했어요, 도장.
도장까지 콕 이렇게 찍어줄 거예요.
알았어요.
말 잘 들어야 돼요. 식당에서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으세요. 100번만 기다리면 돼요.
알겠습니다.
100번이요?
<laughs>
그러면 100번 동안 짜장면이 나온 동안 사진 찍고 있으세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이거.
대박.
거기 떨궈줄게.
우리 거기서 내가 거기서 3년 전에
아, 나 안 가.
이게 내 거지.
와우.
이거 내 거구나.
View가
바르페가 놀랬다.
친구들이랑.
괜찮아.